이 원래 얘, 얘네도 거꾸로 이렇게 다녀요? 배가 너무 불러서 이런가?
뭐 이모.
배가 너무 불러서 이래?
네, 근데 오늘 사온 거라서 그래. 내일 아침 깔아앉아.
어머, 웃긴다요.
응, 이게 오늘 사온 거라서 이렇게 깔아앉아야 되는데 지금 안 깔아앉잖아.
응.
그래.
배가 너무 공기가 있어서.
응. 이게 내일 아침에 다 깔아앉아.
와. 어머나 어머나, 쟤 배 좀 봐.
응, 애야 차면은 애가 차서 그래.
응. 아, 애아가 차서.
예, 아침 되면 다 깔아앉아.
어머, 웃긴다. 나 처음 보네. 어머 어머 어머.
언니, 언니 사진 찍어서 지금 돈 보내주는 거야.
어, 감사해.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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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유, 야, 야, 웃긴다. <clears throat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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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웃긴다 이거. 어머머, 쟤 들어간 거 봐.